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그득히 채워지기를 소망하시면서 하나님, 다윗처럼 나 또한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나 또한 내 자녀들에게 이 유언을 남기며 이 믿음을 유산으로 남길 줄 아는 부모가 되게 하옵시고, 내 입술 속에서 터져나오고 있는 생명의 말씀을 내 가정을 살리고 내 자녀를 살리고 이 땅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며 교회를 살릴 줄 아는 먼저 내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축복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교회와 내 가정과 내 삶이 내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하고 어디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 그는 다윗이었었어요. 어떤 장소와 어떤 형편에 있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소중히 여겼던 사람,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을 눈부시게 받았던 사람, 또 그 역시도 다윗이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감동의 창립 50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더 튼실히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교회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문이 하나님의 복이 끊어지지 않는 가정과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형통케 하시는 은혜, 함께 해주시는 은혜, 또 역사해 주시는 은혜, 이 은혜가 우리 영복교회 위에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빛이 날 수 있는 은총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이 주신 은혜 안에서 늘 감사함으로 평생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맙고 사랑 많으신 우리 주님, 우리는 오늘 우리 영복교회가 창립 50주년을 맞습니다. 그동안에 눈물로 기도했던 성도들의 눈물이 또 피와 땀과 헌신과 충성의 역사가 우리 교회를 이렇게 건강히 세워주셨고, 우리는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권속들로 세워주셨사오니, 오늘 다윗처럼 형통케 하시는 은혜, 함께 해주시는 은혜, 역사해 주시는 은혜를 품고 날마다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찬송가 301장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며 자나깨나 주의 손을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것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합니다. 한 주간 우리 교회 이 영광의 시간을 준비하면서 성도들의 가정들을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영혼 한 가정들을 깊숙한 은혜로 이렇게 섬기면서 다른 것은 몰라도 물론 모든 주일이 다 똑같습니다만은 특별히 우리 영복교회가 의미 있는 생일의 주일이니 좀 이번 주는 나오셔야 됩니다라고 권면하고 심방하고 그래서 기대를 좀 가졌었는데 우리 임문혁 권사님 참 앉아있기도 힘들지만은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오셔야 된다. 근데 또 사단의 역사를 통해서 몸이 가누지를 못하셔서 못 나오시죠. 우리 홍수덕 권사님 또한 앉아있기가 힘들 정도로 못 나오시죠. 우리 함영주 권사님도 감기로 인해서 못 나오죠. 우리 현병호 성도도 지금 감기가 들어서 목양실에서 오는 저녁부터 기침을 어마무시하게 하고 있어서 기침 때문에 못 나오고 지금 주로 누워있고, 우리 강철수 목사님이 또 전도자가 오늘 또 반드시 몇 번에 걸쳐서 해서 오늘 나오시려고 하셨는데 또 문제. 그만큼 한 영혼이 이 자리에 앉히기까지 모든 분들의 사단의 역사가 너무나 강하다는 걸 느꼈고, 우리 서영주 권사님 내년 지금 겨울이 추우니까 내년 따뜻한 봄날 나오고 그런 아까의 그 핑계가 되고, 그래서 안타깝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좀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고 했었는데 이 빈자리가 너무나 크다 했는데 우리 정진식 집사님 생각지 않는 부부가 또 자리를 함께 해주셨고, 우리 박성욱 집사님 늘 힘이 되시는 귀한 부부 이렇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가 아까 제가 설교 말씀했던 것처럼 곧 있으면 또 70년이 되죠. 제가 70주년 때는 저는 이 자리는 없겠지만은 70주년이 되기도 하고 또 100주년이 되기도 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가더라도 우리 후손들이 그 맥을 이어서 교회가 더 건강하게 더 풍성하게 세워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세 가지 주제 잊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이 땅에 사는 날까지 이러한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떡으로 우리 강혜자 권사님 맛난 떡, 여러분들 아마 드셔보지 못했던 맛난 떡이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우리 강혜자 권사님이 잘 준비해 주신 떡, 또 우리 오숙자 권사님이 우리 교회 생일을 축하하는 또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고요. 또 우리 이정선 권사님 의정부에서 불안 천리하고 달려오셨고요. 이런 축복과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우리 이제 기관들은 많지 않지만은 여러분들 좀 성도를 임원진들 선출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공동의회는 셋째 주에 드리겠고요. 재정부는 수고스럽지만은 이렇게 결산해 주시게 되면은 예결산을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목순 권사님이 지난주에 한쪽 무릎을 수술을 하셨어요. 아직 병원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 주 중으로 다른 한쪽을 하게 되는데, 지난 며칠 전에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가위 눌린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몸이 수술을 하시니까는 심적으로 많이 좀 지쳐 있다 보니까는 밤새내 악한 영들과 좀 싸우셨나 봐요. 그래서 목사님 오셔서 <coughs> 좀 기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 병원에서는 그걸 허용을 안 해주셔서 좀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2인실에 계시다가 4인실로 옮기셨기 때문에 다시 한 번만 좀 부탁 좀 해달라 그러면은 성도들이 다 가지 않아도 저 혼자라도 가서 기도하고 나머지 수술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어제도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예배 마치고 전화를 해서 제가 다녀올 수 있는 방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년에 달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밖에 있으니까 가실 때 수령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만나게 우리 정집사님 꼭 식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자 우리를 거룩한 전으로 부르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일의 복과 땅의 복, 하늘의 복으로 다함이 없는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복교회가 50년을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남을 또 길, 또 가야 할 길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한 은총으로 동행해 주시사 우리 교회가 거뜬히 이 척박한 땅을 우리가 말씀으로 품을 수 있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영복교회 이 일을 위해서 함께 협력했던 우리 성도들의 간절한 헌신과 충성과 기도와 눈물을 주께서 어여삐 보여주시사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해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귀한 자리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보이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 준비합니다. 11조 예물과 각종 감사 예물과 주일 예물과 건축 예물과 선교 예물과 하나 예물과 또 성미, 우리들의 땀의 결실을 올려드렸습니다. 귀히 받으시고 하늘 창고 활짝 여시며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통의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는 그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른 아침부터 차량으로 수고하신 귀한 종에게 복을 더하시고 또 중식으로 성도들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던 손길들 위해 복을 더하시며 예배를 돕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한 이 충성된 종들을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재정부에서 수고하시는 귀한 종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공부하고 있는 우리 에스더와 예진이와 사랑이와 민규 귀한 자녀들에게 영육의 건강과 지혜와 총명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진식 집사님 네 분과 가정 위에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한나와 아영이 지혜로 잘 자라날 수 있는 딸들 되게 하시고 우리 또 박사봉 집사님 네 분 위에 복을 더하시며 우리 민규 건강으로 잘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정선 권사님 하나님께서 더 노년에 복을 받는 여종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존귀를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종 되게 하시고 건강으로 오남매들의 어머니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해낼 수 있는 귀한 종으로 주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창립일에 떡으로 또 계획으로 여러 가지 일로 함께 섬기는 손길들과 가정 위에 충만한 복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며 그래서 저희들의 모든 삶이 여호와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은혜와 또 품어주시는 귀한 은총이 오늘 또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후에 다 주님의 역사로 변화될 수 있는 교회의 모습, 또 나의 모습을 영적으로 조명해 봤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그 빛나는 정직한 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또 살아가기를 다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건강한 우리 영복교회로 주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말씀을 채우고 이 시간에 머리 숙인 우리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속한 가정들 위에, 자녀들 위에, 기업과 직장들 위에, 우리 영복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목사님, 케이크 해야지 축하.
케이크 잘라야지. 같이 자르고 나가요.